성전 건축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습니다. 다윗아, 네가 나의 내가 거할 집을 네가 지을 수 있겠느냐 할 때 이제 다윗은 자기가 간절히 짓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의 뜻은 뭐였어요? 너는 안 된다. 다윗에게 너는 안 된다. <clears throat> 대신 네가 그렇게 간절히 소원을 했으니까 너의 아들 솔로몬 때에, 솔로몬이라고 하지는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너의 아들의 때에 평강의 왕으로 하여금 나의 집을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하도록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의 간절한 소원을 다윗, 다윗에게서 다윗의 소원대로 이루시지 아니하시고 이제 그 아들의 대에, 대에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하실 수 있도록 허락을 내리시죠. 자, 이 칠 장에서 이제 팔 장이 되는데 이 팔 장은 어, 어떻게 보면 간략한 말씀으로 기록된 장이지만 저는 이 말씀을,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이 팔 장 같이 어, 신나게 읽는 장은 참 드뭅니다. 왜냐하면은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보면은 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다윗이 다메섹 아람의 군대 수비대를 두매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뭐하게 하셨다? 이기게 하셨다. 모든 싸움에서 다윗은 승리했습니다. 성도들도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영적 전쟁이 계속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 세상은 전쟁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뭐 최근 드라마에서 어, 드라마 얘기를 또 하게 되는데 뭐, 뭐 자주 보지는 않은데 어쨌든 하게 됩니다. 그, 어, 모든 모든 만남이 뭐 노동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뭐 그게 이제 인터넷상으로서 많이 퍼지길래, 근데 이제 제가 드리는 말씀은 모든 인간은 전쟁하는 삶을 삽니다. 모든 사람은 전쟁의 삶을 사는데 이 전쟁의 싸움, 싸움의 삶에서 성도들이 항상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냐? 오늘 본문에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승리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느냐? 이것이 관건이죠. 이것이 중요한 거죠. 도대체 다윗이 어떻게 했길래 하나님이 항상 그가 어디를 가든지 싸워서 승리하게 하셨느냐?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성도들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든 사람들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의 삶이 변화됐기 때문에 그래요. 그의 삶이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냐? 전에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자기의 뜻으로 하나님 앞에 자기의 힘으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이루려고 했죠. 하나님이 자기의 생각을 기특하게 여기고 분명히 제가, 제가 생각해도 그랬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들어주실 거라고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의 손으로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죠. 그때 다윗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듣게 됩니다. 자신의 아들 가운데 평강의 왕으로 일어설 아들이 솔로몬이죠. 평강의 왕으로 그 일어선 왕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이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뜻이죠. 이것은 <clears throat> 하나님의 솔로몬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기도 하지만 장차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죠. 그리스도 예언의 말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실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의 영원한 성전을 짓도록 하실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어, 다윗의 성전 건축에 대한 하나님의 답변이었던 것입니다. 꼭 육신으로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가게 될 개인 우리 성도들의 성도들 하나하나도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잖아요. 그 성전을 건축하게 될 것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것을 영적으로 깨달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서 다윗은 이제 이후로 그의 삶이 바뀌는데 다윗의 삶은 어떤 삶으로, 삶으로 바뀌느냐? 다 같이 한번 따라서 합니다. 준비하는 삶.
준비하는 삶.
예, 준비하는 삶을 살아요. 무엇을 준비하는 삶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삶을 삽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이 구속사에서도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따라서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하나님의 말씀을 예비하는 삶.
예비하는
네, 주님을 예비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다윗의 삶인데 오늘 다윗은 이후로 나가서 전쟁을 합니다. 오늘 <clears throat> 봐요. 어제까지만 해도 다윗성에서 평안하게 지내던 사람이 평안하게 지내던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서는 뭐예요? 나가서 싸우기 시작해요. 왜 싸우기 시작합니까? 그것은 그의 아들이 평강의 왕이 되, <coughs> 평강의 왕이 되도록 다윗이 준비하는 거예요. 싸움은 누가 해야 돼요? 자기 아들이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지. 왜? 자기 아들은 손에 피를 묻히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살아 생전에 자기 아들의 때에 주변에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을 다 쳐서 다윗이 굴복시킵니다. 나가서 싸워요. 그럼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강한 나라였느냐? 아니요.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이 주변에 있는 그 팔레스타인이나 그 주변에 있는 동아시아 어, 그쪽에 터키, 유럽에 있는 나라 중에 제일 약한 나라가 이스라엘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나가서 싸웁니다. 왜? 따라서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전쟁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주변의 나라들을, 대적들을 다 쳐서 뭐가 되는 평강의 왕이 오도록 준비하는 것이 누구의 뜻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뜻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나가서 싸운 거예요. 자신의 아들 솔로몬이 평강의 왕이 되도록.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특징은 첫째는 다윗이 나가서 계속 싸웁니다. 삼 절 말씀도 보세요. 삼 절 말씀 시작.
그의 아들 소바와 하닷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요나답의 성으로 갈 때에 다윗이 그들을 쳐서.
<clears throat> 네, 이 싸움도 보면은요, 이 싸움도 이스라엘하고 다윗하고의 싸움이 원래는 아니었어요. 다메섹하고의 싸움이었는데, 어? 이 싸움에서 어, 이 싸움을 보면은 다윗이 싸움을 가서 하는 거예요. 싸움을 가서 하는 거예요. 왜? 그가 싸움꾼이라서 아니라, 그게 아니라 자신의 아들 솔로몬에 대해 싸움을 이루기 위해서 가서 싸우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아, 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또 하나의 특징이 있는데, 자, 그것은 <clears throat> 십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셀에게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드리니라. 무엇을 드렸냐? 십일 절 상반절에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이거예요. 쉽게 말해서 저 싸움에서 왜 사람들이 옛날에 전쟁을 합니까? 첫째는 영토를 얻기 위해서, 더 좋은 땅, 더 넓은 영토를 얻기 위해서, 그죠? 그리고 더 그 얻은 영토에서 무엇을 얻기 위한 거예요? 재물을 얻기 위한 거죠. 거기에 좋은 것이 있으니까 빼앗으러 가서 싸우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막밖에 없는 나라 가서 싸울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싸울 필요가 없는 것이죠. 왜? 사막밖에 없는데 그 사막에서 뭘 건지겠어요? 얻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싸움은 하지 않죠. 가서 빼앗을 게 있으니까 가서 싸우는 거죠. 그런데 다윗은 가서 빼앗고 뭔가 얻기를 위한 싸움이었느냐? 아니에요. 그런 싸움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전쟁에서 얻게 되는 전리품들이 있는데 그 전리품들은 혹은 전리품뿐만이 아니라 그 전쟁에서 항복한 나라들이 조공을 매년 바치는데 그 조공을 다윗은 무엇으로 하나님께 드리냐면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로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즉 다윗은 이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하려면 첫 번째 막대한 재물이 있어야 되죠. 막대한 재물이 있어야 되고 또한 두 번째로는 뛰어난 기술이 있어야 돼요. 뛰어난 기술과 그리고 기술자들이 있어야 되죠. 그리고 뛰어난 재료가 있어야 돼요. 돈만 많다고 해서 금은으로, 금과 은으로, 동으로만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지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 성경에 나오는 백향목 같은 나무, 아주 질 좋은 나무, 그런 나무들이 또 필요하단 말이죠. 그리고 그런 세공을 하든가 하는 기술자들도 필요하죠. 그래서 다윗의 삶은 이때부터 다윗이 늙어 죽을 때까지 뭘 하느냐? 첫째는 아들 솔로몬이 평강의 왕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모든 내적으로 외적으로 모든 대적들을 다윗이 다 제거를 합니다. 제거를 하고 대적을 제거를 하고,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를 준비합니다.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를 다 마쳐놔요. 그래서 솔로몬은, 솔로몬은 임금으로 등극할 때 평강의 왕으로서 등극할 수 있도록 다윗이 모든 준비를 다 마치고 이렇게 준비해 놓습니다. 그래서 아, 솔로몬이 나중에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준비를 누가 합니까? 다윗이 다 합니다. 전에 한번 제가 다윗과 요나단을 어, 설교하면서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물론 내가 주인공이지만 내가 주인공이 아니라 또 다른 누가 주인공일 수 있다 이거예요. 그를 위해서 우리가 섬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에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주인공이죠. 우리보다 더 중요한 존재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귀하고 존귀하게 여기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만큼 또 다른 누군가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이다 이거죠. 다윗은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그렇게 간절히 바랬지만 그 성전 건축의 달란트는 누구 거였어요? 자기 아들 솔로몬의 것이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자기의 자기의 욕 뭐라고 이렇게 꿈을 내려놓는 거죠. 자기의 어떻게 보고자 어떻게 보면은 욕심이라면 욕심일 수 있겠죠. 자신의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그 인생을 준비하는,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승리하게 하신 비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윗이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하는 삶을 산 것처럼 우리 힘찬교회 성도 여러분들도 이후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삶, 하나님의 성전 건축, 솔로몬 왕, 평강의 왕이 오실 것을 준비하는 삶이었죠. 그러면은 다윗이 이런 삶을 살았다면 우리는 그럼 지금 우리는 어떤 삶이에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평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실 그때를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의 성공 비결이에요. 우리의 삶의 방향, 이정표가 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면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죠. 그 성전은 어떤 성, 성전이에요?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전을 이 땅에 우리에게 건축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예루살렘 성전으로 하나님 앞에 들어가도록 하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그것을 준비하는 삶. 그것이 바로 우리가 다윗과 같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이 아닐까 여러분들에게 어, 질문을 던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솔로몬 왕을 그리고 성전 건축을 위하여서 그의 삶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삶을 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 교회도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 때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하겠어요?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승리하게 하신 거예요. 나중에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자기가 나중에 평생 모아둔 것들을 다 얘기를 해요. 금 몇 달란트, 은 몇 달란트, 뭐 나무, 백향목, 그리고 각종 기술자들 다 얘기해 주거든요. 그것을 통하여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도 그래요. 여러분, 신약 성경에 보면은 <clears throat> 저는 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세례 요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참 많이 묵상을 많이 한 적이 있는데, 세례 요한 보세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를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뭐한 자예요? 예비하는 자잖아요. 그 삶은 비록 짧았지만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삶을 이 땅에 여자가 낳은 자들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라고 칭찬을 하셨죠. 그 칭찬은 우리에게 동일한 칭찬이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 교회와 성도들은 그때를 준비하는 삶이에요. 성도들이 알곡되는 거, 내가 알곡되는 거, 그것도 뭐예요? 주님이 오실 때를 대비하는 삶이에요. 교회가 복음을 전하는 것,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도 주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뭐하는 삶이에요? 예비하는, 대비하는 삶이에요. 예비하는 삶, 준비하는 삶이죠. 믿지 않는 내 가족들 빨리 구원하는 것, 그것도 뭐예요? 주님이 오실 것을 예비하는 삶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한 삶을 정말로 나의 삶의 목표로, 방향으로 삶을 때 하나님께서는 따라서 합니다. 항상 이기게 하십니다.
항상 이기게 하십니다.
늘 사, 여러분의 삶에 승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